Don't know what I'm doing with my life. Something tells me I should keep on trying. But giving up seems way too nice, way too nice. All of my friends are doing things.
오늘은 아이트인 가닥 속눈썹을 이용한 겟레디윗미를 해볼 거예요.
다크서클 가리는
먼저 기초 화장을 해볼게요.
연하게.
아이라인 눈 밑에 좀 해주고
저는 다크서클을 가리고 전체적으로 펴발라주듯이 얇게 두들겨줍니다.
쪽 그리면 아이라인 그리듯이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이 정도면 되겠지?
응. 아, 쉬는 순간 풀려버렸네. 아, 눈썹 먼저 그릴까?
아, 눈썹 먼저.
아, 눈썹 먼저 그릴까?
눈썹은 할 수 있지.
<laughs>
이렇게. 난 여기 끝에가 좀 비어서 끝에만.
응, 응. 음. 어, 됐다. 어. 내가 화장품 막 폼 토닝 거 다 줬잖아.
응.
생각도 안 난다, 이게. 약간
간단하게 기초 화장을 마쳤고 본격적으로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먼저 브러쉬로 속눈썹을 정리해줍니다.
정리를 해.
풀어준다.
그리고 이 반지같이 생긴 아이에다가 나중에 접착풀을 짜줄 거예요.
이렇게 있고요.
뭐 했다고 포기하다가.
그리고 핀셋과 반지를 준비하고 반지에 접착풀을 짜줍니다. 이렇게 두 개의 타입을 섞어서 붙여볼게요. 먼저 V타입을 붙일 건데 V타입은 떼어낼 때 모근 쪽을 잡고 떼어내야 해요. 그런 다음에 위쪽을 붙잡고 아까 짜놓은 풀을 묻혀줍니다. 너무 많다 싶으면 옆에 덜어내도 돼요. 저는 속눈썹 아랫부분에 붙여줬어요. A타입은 V타입과 다르게 위에서 떼어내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똑같이 풀을 묻히고 속눈썹 아랫부분에 붙여주면 돼요. 이건 기존의 통 속눈썹처럼 눈매에 맞춰서 자를 필요가 없어서 엄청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손으로도 충분히 붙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언더까지 붙여줄게요. 저는 언더가 제일 붙이기 쉬웠어요. 그냥 풀 묻히고 갖다 대기만 해도 붙더라고요. 그리고 언더는 붙이면 부담스럽고 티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엄청 자연스러워서 친구는 제가 붙인 줄도 몰랐어요.
이게 한쪽, 안 한쪽 차이가 엄청 나죠?
잘 안 보일 수도 있어.
눈이 엄청 또렷해졌어요.
잘 어울리긴 하는데.
똑같이 반대쪽도 붙여줄게요. 초점이 안 맞네요. 똑같이 풀을 묻혀서 속눈썹 아래쪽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속눈썹 끝부분이 샤프하게 처리돼 있어서 엄청 자연스러웠어요. 또 0.07mm라서 제 속눈썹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똑같았어요. 처음에는 어려울 줄 알았는데 붙이다 보니까 붙이는 것도 쉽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속눈썹 왜 붙이는지 좀 알겠더라고요. 진짜 자연스럽고 눈이 또렷해졌죠? 언더도 마저 붙여줄게요.
어때? 나 좀 소질 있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진짜 잘 붙여, 근데 니.
그치?
<laughs> 광기의 서린 눈빛을 보세요.
생각보다 저처럼 연한 화장하는 사람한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언더 붙인 거 티도 안 날 정도로 자연스러워서 너무 좋았어요.
저 코노 갈 거예요.
광기. 저 여러분 어디 가냐고요? 흘러가요.
코노 갈 거예요.
그리고 제 속눈썹이 되게 직모여서 마스카라만 하면 가라앉고 그랬는데 속눈썹 붙이니까 지지대가 엄청 탄탄해서 쉽게 안 가라앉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트인 가닥 속눈썹은 타사 대비해서 두세 배의 양이 더 많아요.
다 해주고 싶다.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려요.
그니까 나 마음에 들어.
바르면 좋더라고요. 그럼 이제 내가 오늘 글리터는 그냥 오늘 다 썼다. 그냥 한 달 동안 쓸 글리터를 오늘 다 썼다.
또 나쁘지 않네?
딱대, 딱대. 어이구? 그렇게 화장, 약간 눈 아래를 이렇게 봐볼까? 아, 진짜.
아, 여기 끝에.
봐봐, 발라도 티 안.
이게 진짜 웃길 것 같은데.
잘 어울리죠? 개킹 받아.
끝! 저 의외로 화장에 솜씨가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잘 붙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붙이기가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친구랑 인생 네컷 찍으러 가볼게요. 뿅!